네, 안녕하세요. 책을 읽어주는 여자 이영주입니다. 예, 저는 이제 일을 금방 끝내고 들어왔습니다. 어, 하루를 딱 걸른 것 같은데 굉장히 예, 오랜 시간을 음, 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평양만사 김길선 예, 작가님이 책은 어, 책이라기보다도 수기인데 음, 몇 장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음 타자로 예, 읽어드릴 그 책을 이제 어, 제가 나름대로 선정을 했고 또 이제 그 쓰신 분 예, 한테서 이제 동의를 얻어야 돼서 음, 어제 예, 일산에 갔던 기억이 예, 납니다. 이제 혼자서 저는 이제 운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운전을 하면서 오로지 그 운전하는 시간들이 저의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이제 감사함이 떠오르는데요. 음, 내가 북한에 있었으면 <laughs> 죽을 때까지 어, 내 차를 가질 수도 없고 또 내가 운전할 수도 없었겠죠. 그래서 굉장히 감사했고요. 음, 그 감사함으로 또 이제 예, 원동력이 되죠. 살, 삶의 원동력이 되고 사람은 때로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원동력이 되는 거는 뭐 이제 자식이 됐던 또 신앙이 됐던 어, 나한테 은혜를 줬던 사람이 됐던 간에 어떤 원동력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근데 그 원동력이 음, 끊어지고 그 원동력이 희망이 없어지면 또 사람은 인차 이제 자포자기를 하죠. 근데 어, 뭐 인생은 다 똑같겠지만 특별히 저한테는 대한민국에서 잘 살아내야 될 예, 그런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어, 제가 이제 세 번을 이제 탈북을 해서 이곳, 이곳에까지 왔고 또 이곳에서의 삶이 굉장히 저한테는 유의가 있는 삶이라서 예, 어느 하루도 소중하지 않은 날이 없을 정도로 저는 굉장히 예, 감사함으로 살아내고 있습니다. 또 그저께 읽었던 예, 그 제목 그 내용 연달아 또 읽어드릴 거거든요. 사형수를 기관단총 시험 사격용으로 그 하늘색 뚜껑이 자료 처리는 내가 연간에 한 엄중한 발언들이 거의 다 기록되어 있었다. <clears throat> 김일성이 자기 아들을 김정일 동지라고 치켜세우며 그의 생일 오십 돌에는 광명성 창가라는 송시까지 지어서 공화국에 밥술 드는 사람은 남녀로서 할 것 없이 다 외우도록 한 것을 보고 김일성의 노망이라고 발언한 것. 김일성의 회고록 쇠기와 더불어에서 동족 상잔에는 승자도 패자도 없다. 여기서는 그 누구도 도덕적 책임을 말할 수 없다고 쓴 대목을 보고 수령님의 참회라고 한 것. 김정일이 공화국 원수 칭호를 받았을 때 전쟁판에 한 번도 서보지 못한 분이 어떻게 원수 칭호를 받는가? 아이 때 군사놀이를 잘해서 주는 것인가? 하고 야유한 것. 또 김정일이 동무들은 두 가지를 하고 싶어도 내가 하나를 하라고 하면 하나를 해야 한다. 내가 검은 것도 희다고 하면 동무들도 그렇게 알고 있어야 한다고 지시를 놓고 두 가지를 해서 더 좋게 되면 두 가지를 하는 것이고 검은 것은 엎어치나 둘러치나 검은 것이 진리인데 그의 한 분이 지시를 한다고 해서 어떻게 멀쩡한 사람들이 검은 것을 희다고 하겠는가라고 발언한 것. 어느 날 밤 열 시경 나는 또다시 그 선생 앞으로 불려갔다. 근 수십 일간 그 한 사람만을 상대해서 끈질긴 문초를 받고 나니 이제는 그 얼굴을 마주하는 것조차 지긋지긋했다. 그러거나 말거나 선생은 눈에 익은 문건처를 펼쳐놓고 정력적으로 문초에 들어갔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어, 엑실 너는 출판사 도서편집실에서 친애하는 지도자 동지 문헌정리 사업을 시비하면서 엄중한 비밀을 누설했다. 선생은 여기까지 말하고 나서 나를 쏘아보았다. 당시 중앙당 군수공업비서의 개인적 성, 개인적 덕성실기를 편집하느라고 군수공업부 종합과에 자주 드나들면서 김정일이 비공개 문헌들을 열람하던 나는 어느 날 김정일이 개들을 목표물로 해서 신형기관단총 대남 공작 사업을 시험 사격을 했다는 보고를 받고 개를 목표로 해서는 성능을 정, 정확히 알 수 없다. 내가 국가보위부장에게 지시를 할 테니 사형수들을 데려다가 다시 시험 사격을 하라고 지시한 내용을 보게 되었다. 그것을 읽는 순간 나는 속이 비릿해짐을 느꼈다. 사형수들을 총기 시험 대상으로 쓰다니 지금 어느 때인데 죄수건 사형수건 사람을 총기 시험 대상으로 하는 것은 국제법상으로 금지되어 있지 않은가. 설사 그런 지시를 내렸다 해도 훗날에 무슨 치탄을 받자고 그 말씀을 문헌화해 놓는가. 이것이 나의 생각이었다. 그래서 발언한 것이 비밀 누설죄에 걸려서 얼이 쑥 나가게 문초를 당했다. 천구백팔십구 년 생화학무기 개발에 대한 자료가 일본의 어느 출판물에 거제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김일성이 대로에서 제이 자연과학원 보위부에 당장 사건을 해명하라고 명령을 했었다. 그 시기에 나는 과학원 사적 자료실에서 자료 취재를 한 것이 연루가 되어 어지간히 시끄러움을 당한 적이 있다. 끝이 없을 성 싶던 내 발언죄는 이십 일도 되기 전에 밑창이 다 드러났다.
출판사 보위지도원이 성혜림 사건을 기소받고 나를 대단한 반당 반혁명 분자로 지목하고 이단적 발언 등을 주어 모으느라고 이 사람 저 사람을 밀어붙이고 온갖 비열한 수법을 다 썼지만 고작에서 삼십여 건밖에 적발해내지 못했다. 별장에 연행되어 와서 이십오 일째 되는 날부터는 풀려나갈 일이 거의 없었다. 별장에서의 사십 일은 정열적이고 가벼웠던 김길선이라는 인간이, 인간이 죽어 없어지고 음흉하고 독하고 야심만만한 새 인간이 생겨나는 나날들이었다. 내가 살 운명이었는지 아니면 국가보위부의 전략이 정말로 달라졌는지 나는 구십오 년 시월 육일 머리가 허옇게 새고 체중이 칠 킬로그램나 줄어서야 그 지긋지긋한 옥살이에서 풀려났다. 다시는 당과 수령 앞에 죄를 짓지 않겠으며 친애하는 김정일을 옹호보위하는 길에서 맹수와 같이 앞장서 투쟁하겠다고 서약을 할 때 나를 살려주는 것이 너무나도 고마워서 주저앉아 땅을 치며 울었다. 그러나 그때뿐이었다. 나는 그 사십 일 동안에 나로서는 주체할 수 없는 뼛속 깊은 증오와 복수심을 키워가지고 사회에 나왔다. 나의 운명은 이때부터 달라지게 되었다. 인간을 부당하게 패배시키려는 것은 독재자의 유치한 복수심이다. 미국 작가 헤밍웨이는 말했다. 그대가 그를 소멸할 수는 있지만 그를 패배시킬 수는 없다. 삼십 년 살던 평양으로부터 추방. 믿지 않으려야 믿지 않을 수 없는 숙명이 있다. 우리 집은 평양시 중구역 대동문동 칠 번 십사 호였다. 우리가 이사를 오기 전에는 북조선에서 김일성 다음으로 높은 직위에 있었던 최용건이 부관이 그 집에서 살았다고 한다. 그런데 무슨 죄를 지었는지 국가보위부에서 하룻밤새 온 가족과 가산을 어디론가 실어갔단다. 그 후 나의 시할머니가 항일혁명열사 유가족이라 이 집에 들었다. 나는 시집을 와서 그 이야기를 듣고 집터가 나쁘구나. 후에 추방을 당할, 당할 게 아니야? 하고 남편에게 농담 삼아 이야기한 적이 있다. 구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설을 삼 일 앞두고 추방을, 어, 당하면서 나는 오래전에 이 농담을 생각했다. 나는 국가보위부에서 풀려나온 뒤 심하게 앓았다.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이라고 절망했던 어머니와 딸애를 얼싸안는 순간 사십 일 동안이나 견지했던 초긴장도가 일시에 풀리면서 까무러쳤다. 그 효과는 폭발적이었다. 잇몸이 들리고 곪아 터져서 입에서는 고름이 질질 흘러나왔고 지금껏 붓는다는 걸 몰랐던 몸이 부었다 내렸다 하며 조화를 부렸다. 게다가 별장에서 얻은 불면증 때문에 하루 한 시간도 잠을 잘 수가 없었다.
부모님과 동생들은 나를 간호하느라고 있는 밑천을 다 털어냈다. 국가법에서 나온 후 보름 만에야 나는 출판사로 나갔다. 서로 인사를 주고받으며 치고받고 농도 곧잘했던 얼굴들의, 얼굴들이 정문으로 들어서는 나를 염라국에서 살아 돌아온 귀신 대하듯 두려워하면서 슬슬 피했다. 그럴 만도 한 일이다. 내가 잡혀 들어가서 예심을 받는 기간 나와 불손한 대화를 나눈 사람들은 다 보위부나 당위원회에 불려가서 며칠씩 사상검토를 받았기 때문이다. 나는 계단을 올라가서 초급당 비서방을 찾았다. 기자들이 나이가 많던 적던 간에 관계없이 손아래 동생처럼 하대하던 초급당 비서는 엉거주춤 일어서서 나를 맞아주었다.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다. 이윽고 초급당 비서가 입을 열었다. 동무가 자기 비판을 잘하고 나왔으니 더 긴 말하지 않겠소. 이번 일을 평생의 교훈으로 삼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고 일을 잘하시오. 우리 당은 관대합니다. 이 말을 듣고 나는 울고 또 울었다. 그리고 진심으로 당과 수령에게 충실하고 일을 잘하겠다고 결심을 다졌다. 그 후로부터 사십 일 후 우리 집은 불시에 추방령을 받았다. 어느새 공민증에 퇴거 수속을 했고 고등중학교에 다니는 딸의 전학증까지 다 떼가지고 누워 앓고 있는 나를 찾아와서 당장 내일 떠나라고 한다. 딸은 내가 또 심장 발작을 일으킬까봐 내 손을 꼭 쥐고 눈물을 떨구면서 울고 있었다. 나는 딸의 머리를 끌어안고 등을 가만히 다독이면서 속 시원하게 눈물을 흘렸다. 감옥에서 나온 후에도 뭔가 더 있을 것 같아서 속을 쥐었는데 추방령을 받으니 한편으로는 이제는 고통을 더 이상 주지 않겠지 하는 생각에 가뿐하였다. 남편이 직장과 출판사에서 인원이 동원되어 온밤 이삿짐을 꾸렸다. 나는 눈 깜빡 눈 한 번 깜빡이지 않고 그 광경을 새겨보았다. 다음날 오후 우리 가족은 추방지로 가려고 평양역에 나갔으나 떠나질 못했다. 사회안전부 주민조절그룹에서 평양역전에 지령을 떨구지 않아서 기차표를 팔 수 없단다. 북의 행정체계는 항상 이런 식이다. 유배 가기도 힘이 들구나. 나도 모르게 입에서 야유가 빠져나왔다. 그날 우리 가족은 중구역 외성동에 있는 나의 친정집에서 삼십 년 가까이 살아온 평양에서의 마지막 밤을 보냈다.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냉돌처럼 앉아있는 나를 보다 못해 어머니가 커다란 컵에 술을 채워서 내 입에 가져다 댔다.
그것을 마시고 속도 풀고 밥도 좀 먹고 가라는 것이었다. 나는 컵의 술을 단숨에 들이켰다. 그 모양을 보고 아버지가 나 앉으시며 훈시를 했다. 지방에 나가서 생활을 잘해야 한다. 이제 한 삼 년 동안은 보위부가 보위부에서 계속 감시를 할 수 있으니 발언을 꼭 주의해야 한다. 이제 다시 죄를 지으면 그땐 정말 온 가문이 살아남지 못한다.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참고 참았던 나는 벽을 향해서 들고 있던 술잔을 힘껏 던지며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기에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하고 오열을 터뜨렸다. 어머니는 내가 추방령을 받던 날 이삿짐을 꾸리는 현장에 나타났던 안전원을 보고 내일 모레가 설날인데 설을 세고 보내면 안 됩니까? 하고 공손히 물어보았더랬다. 그런데 그 사람은 내가 평양에 하루라도 더 있는 것이 국가 안전에 큰 위협이라도 되는지 그렇게 할 수 없다. 내일 당장 평양을 떠나야 한다. 라고 냉랭하게 내뱉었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마르크스의 사회주의 학설을 읽고 나서 진리는 참 좋은 진리인데 차디찬 진리로구나 라고 말했다 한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극악무치한 수령독재의 칼에 쓰러졌는가. 나는 사돈의 팔천도 없는 생소한 함경북도 땅으로 옮겨져 일 년 남짓 생활하였다. 이 생활에 나는 감사한다. 여기서 나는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범죄적인 기만 속에서 살아왔는가를 똑똑히 깨닫게 되었고 우리 인민들이 하층 생활이 얼마나 비참한가를 눈뿌리가 패도록 새겨보는 기회가 가졌다. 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음, 구절구절 예, 심장을 울리고 내가 북한에서 살았던 그 사, 상황들이 다시금 눈앞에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랬죠. 저희는 엄마 배꼽에서 엄마 배 안에서 있을 때부터 저희는 세뇌를 받았고, 예, 엄마 배 안에서 떨어, 엄마 배에서 세상 밖으로 응아하고 나오면서부터 예, 저희는 세뇌 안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세상에서 최고인 줄 예, 알고 살았습니다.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근데 그 최고의 나라가 해방되고 지금까지, 아니 전쟁이 일어나고 지금까지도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예. 어떤 학자는 뭐 육백, 육백 년이나 뭐 후퇴했다고 하는데, 어, 육백 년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예, 진보가 아니라 후퇴하는 나라, 예, 북한입니다. 예, 오늘도 북한의 현실을, 예, 또 한번 직시해 봐 주십사 하고 또 이제, 어, 평양만사 김길선님의, 예, 수기를 올려드렸습니다.
북한을 생각하면 굉장히 이제 마음이 아픕니다. 이제 겨울이 이제 돌아오고요. 음, 이 또 추운 겨울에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낼까 그런 생각도 했고, 제가 예, 북송되어서 갔던 해령 정거리 감옥에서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배고픔이 죄, 죄가 되어, 되어서 그 안에서 죽어가야 할까. 어, 제가 눈간 북송되어서 정거리 감옥에 있을 당시에 제 손으로 눈 감긴 사람들 속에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예, 다 있었습니다. 골고루. 어, 그들은 다 배고픔이 죄가 되어서 북한의 구십 년대, 어, 중반에 삼백만 아사를 낼 때 탈북해서 중국에서 살던 사람들이었는데, 그분들이 낳은 자녀들이 중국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자녀들을 보지 못하고 죽는 엄마의 그 눈, 감겨지지 않는 그 눈을 내가 예, 많이 감겨드렸습니다. 마음이 아프죠. 저도 이제 딸을 가진 엄마인데, 예, 오늘도 예, 건강하게 하루를 잘 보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